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자, 항상 원을 보면은 원의 중심을 항상 생각하고 그 다음에 보조선을 그렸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제시되어 있네. 반지름 길이가 사다 이러면은 그냥 뭐 이렇게 원의 중심 찍고, 그죠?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보조선 다 꺼진 거죠. 충족하죠. 자, 그리고 원의 내접하고 에이씨의 길이가 오다. 어, 에이씨 길이가 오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각 에이비씨는 시타죠. 사인 시타. 어, 그러면 사인 시타 분의, 그죠? 사인 법칙이지 뭐. 사인 시타 분의 오는 이알. 그냥 끝났네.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인 시타는 이거랑 이거랑 자리를 바꾸면 되죠. 팔분의 오가 되죠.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됩니다.